자, 25번. 기본적으로 뭐 쌍곡선의 초점과 꼭지점 찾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고, 맞죠?
네.
그 다음에 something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문제잖아, 맞죠?
네.
그럼 우리는 늘 어떻게 했습니까? something을 한 문자로 표현, 맞죠? 그렇게 해서 뭐 미분을 한다든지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는 한 문자가 아니라 그냥 문자로 라고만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은 한 문자로 표현해서 함수로 접근을 한다면, 맞죠? 이 문제는 산술기하 냄새가 좀 나거든, 맞죠? 산술기하 냄새가 좀 나기 때문에 한 문자가 아니라 두 문자로 한번 가볼게요. 그럼 산술기하 오랜만에 복습 한번 해보면, 산술평균은 기하평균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를 활용하려면 이걸 외워두셔야 돼요.
네.
이거 어디다 써먹게? 합이 상수일 때 곱의 무슨 값?
최소, 최대.
최대값. 알겠죠?
네.
그 다음에 곱이 상수일 때 합의 무슨 값?
최대값.
최소값.
아, 최소. 맞네요.
알겠죠?
네.
합의 최소값. 이런 거 구할 때 산술기하를 쓰는 거예요. 근데 2차 곡선에서 최대 최소 나오면 산술기하를 반드시는 아닌데 리스트에 넣어 주셔야 돼요. 오케이, 반드시는 아닌데 리스트에는 넣어 주셔야 돼요. 문제 풀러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쓸데없는 거는 그리지 말고 필요한 것만 합시다. 맞죠?
네.
초점들 찾아보면 한 놈은 몇 콤마 몇이야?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콤마 0.
A제곱 플러스 B제곱.
맞죠?
네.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콤마 0 되겠죠. 다음에 한 놈 역시 맞죠?
네.
0 콤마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다음에 얘도 역시 0 콤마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게 뭐 된다?
정사각형.
정사각형 나오네. 그러니까 이게 S1이라잖아. 맞죠? 그럼 S1은 넓이가 어찌 됩니까?
2의 A제곱 B제곱.
그쵸? 2 곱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 되겠네요. 왜 이 한 변의 길이가 루트 2 곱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네. 네.
맞죠? 그 다음에 꼭지점을 연결하랍니다. 그럼 하나는 a, 0. 맞죠? 그럼 얘는 뭐겠어요?
B.
B죠. 그럼 이번에는 무슨 도형이 나와요?
마름모.
마름모 나오죠.
네.
오케이? 그럼 마름모 넓이 어떻게 구합니까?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2. 그러면 S2는 2a 곱하기 2b 나누기 2니까 2ab 되겠네요.
2AB.
맞죠?
네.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얘분의 얘 최소값이니까 ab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된 거죠.
네.
맞나?
네.
그러면 이게 뭔가 산술기하 안스럽게 생겼잖아. 아니에요. 이렇게 분리하면 어떻게 돼요? B분의 A 더하기 A분의 B가 되죠. 맞습니까?
위에 거 바로 하면 안 돼요?
네? 어떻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2루트 a제곱 b제곱.
에?
해서
에?
네.
뭐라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2루트 a제곱 b제곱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어,
모양 바꿔서 해야 돼요.
네.
그럼 이렇게 딱 하고 나니까 지금 보면은 얘랑 얘는 뭐예요? 곱이 상수잖아.
네.
에? 끝. 곱이 상수일 때 합의 최소값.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또 얘의 최소값이네. 맞죠?
네.
크거나 같다. 얘들둘이 곱한 거. 2루트 곱한 거. 얼마? 1. 최소값은 얼마 되겠습니까?
2.
2. 어? 했네.
네.
아, 고친 거야?
네, 고쳤어요.
오케이. 2번.